자, <clears throat> AD라는 길이와 AM 길이와 DE 길이 전부 다 구해보자. 다 더해라 했으니까. 자, 무슨 삼각형? 큰 거 직각삼각형, 직각삼각형, 직각삼각형의 특징. M이 문제에서 다시 축소. M이란 중점, M이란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, E는 외심. 그럼 OA, OR, MA, MB, MC가 다 똑같죠? 그럼 BM 길이. 이 길이는 뭐다? 2분의 25가 될 뿐이다. 그래서 D에서부터 M까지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2분의 5를 빼면 되니까 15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. 됐나요?
네.
자, 그러면은 옆에다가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 상태인데 수선을 뻥 내렸고 직각인데 요만큼 길이는 문제에서 5라고 줬고 이만큼 길이가 20인 상태니까 얘 제곱은 5하고 20을 곱한 거잖아요. 이게 10인 거 뻔하다 이 말이야. 이게 10이래. 여기서 길이는 이거래. 외심이니까 꼭지점까지 거리가 같죠? BM, AM, CM 같죠? 2분의 25. 여기 AM도 2분의 25더라. 우리는 DM 길이 찾을 수 있을까 없을까? 요도 직각이요, 직각이네요. 이제 새로운 문제가 된 거지. 자, 이때까지 했던 거 짓을 한 번 더 해라. 자, 비슷한 짓을 한 번 더 해라. 직각이 있어요. 10이 있어요. 2분의 15가 있고요. 그래 껐을 때 2분의 25라는 게 있대. 여기서 수선을 내렸대. 그러면 10이랑 요거랑 곱한 거는 이거랑 이거랑 곱한 거와 같다는 거죠. 그래서 10 곱하기 2분의 15라고 하는 것은 2분의 25 곱하기 뭐시기. 팡팡 5 3 탕탕 2 2는 6이네. 2는 6이다. 이해됐어요? 자, 그 다음에 물어본 거 다 찾았나? DE 찾았고 AD 찾았고 AM만 다 찾았네. 일단 찾긴 다 찾았습니다. 자, 여기서 추가적으로 연속 길이도 찾을 수 있어 없어? 있죠. 2분의 5의 제곱. 이거 계산하지 마 이런 거 할 때 이렇게 2분의 15 곱하기 2분의 15라 쓰세요. 요 x 곱하기 2분의 25 이렇게. 그럼 약분을 해놓고 시작하면 됩니다.
요거는 1 될 거고 여기 3, 3으로 바뀌겠지.
네.
그래서 x라고 하는 것은 2분의 9 이렇게 찾아가면 되는 거야. 그럼 여기 2분의 9래. 아, 이 위에 건 뭐예요? 2분의 16이겠지. 즉 8이겠네요. 맞나요?
네.
그럼 봐. 얘도 알았지, 얘도 알았지, 얘도 알지, 얘도 알지, 얘도 알지, 전체도 알지. 우리는 어떻다? 아직까지 피타고라스 이런 건 안 배웠기 때문에 AB랑 AC는 아직 못 찾았지만은 그 나머지 변들 길이는 싹 다 찾을 수 있는 상황이다. 아시겠지요?
네.
그래서 길이 찾은 걸로 덧셈은 네가 하자.